첫 번째 발표는 구자현 KDI 산업시장정책연구부장님께서 준비해 주셨는데요. 여러분 큰 박수와 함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DI 산업시장정책연구부장 구자현입니다. 앞서 정대희 실장님께서 글로벌 정책 패러다임 변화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산업정책 부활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는 이번 세션에서 산업정책 부활의 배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 그에 대한 우리나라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내용은 아래와 같고요. 산업정책 부활의 배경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정책의 정의를 살펴보면 산업정책은 특정 제조업 분야를 육성하기 위한 정부의 개입 또는 산업구조 변화를 통해 경제 성장을 위한 정부 정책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1960년대, 70년대 우리나라 한국 경제의 개발 시대처럼 산업정책에 대해서는 당초에는 개발도상국에서 크게 강조되어 왔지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는 선진국에서도 산업정책에 대해서 관심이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중국이 급부상하고 탈글로벌화, 탈탄소화, 디지털 전환 등이 진행되는 가운데 코로나19 이후 글로벌 공급망이 교란되면서 각국에서는 기술 주권과 경제 안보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산업정책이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의 개방 이후 선진국에서는 중국의 낮은 생산 비용과 시장을 활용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중국에 투자를 하였는데요. 중국이 글로벌 영향력이 커지면서 선진국에서는 중국을 견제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러한 선진국의 중국 경제는 중국이 미국을 넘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약 10년간은, 앞으로 10년간은 지속되지 않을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선진국의 대중국 견제가 심화된 계기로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2015년 중국이 중국제조 2025를 발표를 하였는데요. 중국은 첨단 기술 및 제조업 자립 추진은 선진국들로 하여금 첨단 기술 보호를 강화하고 첨단 기술 확보 경쟁을 촉발시켰습니다. 특히 최근 디지털 전환이 급속히 진행되면서 반도체 기술 및 제조가 디지털 전환의 핵심 요소가 되고 있는 것도 산업정책이 재등장하게 된 주요 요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선진국들은 핵심 산업을 대외에 의존하게 되면 경제 전략적 측면에서 심각한 취약성을 초래한다고 인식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경제안보 의식이 산업정책을 부활시키게 된 계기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탄소 중립에 대한 국제사회의 논의도 산업전략이 재등장하게 된 주요 요인입니다. 탄소 중립과 관련된 국제사회 논의는 기후변화를 대응하기 위한 국제공조 차원을 넘어서 향후 무역장벽으로 활용될 여지가 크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주요국의 산업정책에 대해서, 산업정책 추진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계 각국은 첨단 기술 및 첨단 산업을 확보하기 위해 산업정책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우선 중국은 대표적으로 중국 제조 2025를 통해 첨단 기술 자립을 추진하고 있으며, 유럽은 첨단 산업 육성을 위해, 그리고 미국은 첨단 제조 산업의 글로벌 공급망 확보를 위해 산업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선진국의 사례 중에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먼저 독일 사례입니다. 독일은 2019년에 독일 제조 2030을 발표를 했는데요. 당초 2월 초안에는 내셔널 챔피언을 선정을 해서 적극적으로 육성하겠다라는 그 안을 발표를 했었는데요. 독일 내부에서 강력한 반발이 있어서 그 초에는 약간 수정이 됩니다. 수정된 내용으로는 경쟁력 강화 및 신산업 육성을 위한 환경 개선에 초점을 두고 산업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주목해야 될 바는 초안에 보면 결국 내셔널 챔피언을 육성하고자 하는 그런 선진국의 의도가 있어 보입니다. 특히 작년 코로나 이후에 미국 경제 상황을 보면 사실 미국은 그동안 시장 경제를 선봉하는 나라였는데요. 미국도 산업정책의 필요성이 내부적으로 강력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공급망 보고서 작년에 4개 부문에 대해서 공급망 보고서를 검토를 했고요. 올해 2월에 나머지 6개 부분에 대해서 공급망 보고서를 검토를 했습니다. 또한 반도체 지원법에서 보여지듯이 특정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겠다는 산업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나라의 산업정책 추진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외환위기 이후에는 우리나라는 1960, 70년대, 60년대, 70년대에는 정부가 주도적으로 산업정책을 추진했는데요. 외환위기 이후에는 산업의 체질 강화 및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책을 추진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우리나라도 첨단 산업 발전을 위한 산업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각 정부별로 신기술 및 신기술 기반 신산업 육성을 정책을 추진해왔는데요. 2차 전지 바이오에서 보여주듯이 신산업 육성 정책을 하기 위해서는 기술 개발에서 산업화하는데 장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이런 점을 감안을 해서 산업정책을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산업정책 부활과 한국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산업구조를 살펴보면 주력 제조업, 신산업, 신성장 산업, 이머전트 산업으로 세 개로 구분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주력 제조업은 고도화 및 탄소 중립의 대응 과제를 안고 있고요. 신성장 산업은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해야 합니다. 나머지 이머전트 산업은 기술 경쟁력 확보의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선적으로 중요한 것은 산업전략 추진 체계의 재정립이라고 생각됩니다. 맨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영국 정부가 일본 정부의 산업정책을 평가한 내용이 있는데요. 일본 경제의 실적과는 별개로 일본 정부의 산업정책 추진 체계는 상하향식이 조화된 체계로 영국 정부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도 추진 체계는 일본과 유사합니다. 그러나 최근 정책조정부처의 역할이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정부의 산업정책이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맨 오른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세제, 금융, R&D, 인재육성, 통상, 에너지 정책 등의 각종 정책 수단이 전략적으로 활용될 필요가 있겠는데요. 먼저 금융과 세제와 금융정책을 살펴보면 주력산업 고도화, 탄소 중립 대응, 첨단산업 제조시설 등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과감한 세제 지원과 금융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기업의 R&D 및 설비 투자에 대해 세제 지원을 확대하고 첨단 산업의 불확실성에 대한 위험을 정부가 부담하면서 민간의 기업 금융 역할을 촉진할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또한 원천 기술 확보를 위해서는 R&D 관련된 분야에서는 기초기술에 대한 강조점만 얘기하고 있는데요. 양산에 대한 R&D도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한 해외와 R&D 협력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첨단 산업 육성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인재 확보가 중요할 텐데요. 특히 글로벌 인재 육성과 글로벌 인재 네트워크 강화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통상정책과 관련하여서는 우리나라 첨단산업 관련 기업들이 글로벌 공급망을 확대할 때에 정부가 적극적으로 뒷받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고요. 또한 해외 자원 확보에 대해서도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정책 관련된 내용입니다. 에너지 가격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탄소 중립 및 디지털 전환의 핵심 요소입니다. 따라서 에너지 가격 정책 제고를 위한 정부의 고민도 깊은 고민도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산업정책의 부활과 한국의 대응 전략 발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